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식사 후에 가슴이 타는 것처럼 쓰리거나 자려고 누웠는데 신물이 훅 올라와서 잠을 설친 경험 있으신가요? 이게 바로 식도염의 대표적인 신호인데요. 오늘은 식도염에 대해 핵심만 쏙쏙 알려드릴게요. 첫째, 식도염이 뭔가요? 강력한 위산이 우리 목과 위를 연결하는 식도로 거꾸로 올라와서 연약한 식도에 염증을 일으키는 질환이에요. 둘째, 왜 생기나요? 주된 원인은 바로 생활 습관에 있어요. 기름진 음식이나 야식을 즐기고 식사 후에 바로 눕는 습관, 그리고 흡연, 음주, 스트레스가 식도염을 부르는 가장 큰 원인이랍니다. 이런 습관들이 위와 식도 사이의 문을 헐겁게 만들기 때문이에요. 셋째, 어떤 증상이 있나요? 가장 흔한 건 역시 가슴 쓰림과 신물이 올라오는 느낌이에요. 하지만 이것 말고도 목에 뭔가 걸린 듯한 이물감이나 이유 없는 마른 기침이 계속된다면 식도염을 의심해 볼 수 있어요. 자, 그럼 가장 중요한 관리 방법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기름지고 자극적인 음식, 커피, 탄산음료는 줄여주세요. 과식과 야식은 절대 금물입니다. 둘째, 식사 후 최소 이 시간은 앉아있거나 서서 활동해주세요. 바로 눕는 습관, 이게 정말 안 좋아요. 셋째, 주무실 땐 베개를 조금 높여서 상체를 살짝 세워주면 도움이 됩니다. 물론 증상이 심할 때는 꼭 병원에서 진료를 받아보셔야 해요. 하지만 오늘 알려드린 이 세 가지 습관만 잘 지켜주셔도 여러분의 속은 한결 편안해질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